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쉬셨을까요?
예, 잘 쉬었습니다.
어, 첫 훈련이신데.
좀 무섭네요. 설레기도 하고 무섭기도 해요.
음.
항상 쉬었다가 운동하는 게 제일 무섭거든요.
음.
준비 잘해봐야죠.
내가 전화했었는데 얘 건거했어 지금.
어, 전화 안 받았어.
어.
왜, 왜 그런 거야?
아, 운동을 했대.
왜 그런 거야?
야, 그 아까 그 저, 저기 득점하고 난 얘가 대표 선수 될 것 같거든. 얘 대표 선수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어, 형, 이거 시험. 막 이거 이거 말아 이거 잘라주세요. 아시겠죠? 어, 내가 말을 잘못했네.
아, 이거 작년에도 딱 이걸로 시작했는데.
그래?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야, 소금 뿌려 빨리 가서.
이게 나는 이제 내 입에 나온 게 아니라 남이 얘기해서 나왔으니까 괜찮지.
그러니까.
했잖아, 했잖아, 너가.
아니, 다시 하는 거 아니야?
과자 한다. 과자? 홈런볼. 누구야, 너야?
감자.
칸초. 앞쪽. 오케이, 오케이. 지금 상관이자.
아, 지용이 형 상관아니야?
어, 상관이야. 아까 투투 아니야, 상관이야.
아, 형이 했잖아. 근데 형 왔잖아 여기.
살린 거잖아.
어, 거기 살렸잖아 형이.
지금 삼 맞아.
지용이 형 삼. 그래? 아, 여기 교육.
선생님이 코치 선생님들하고 좀 구호를 새롭게 좀 시작하는 마음으로 조금 몇 가지 생각했는데, 어, 처음은 어, 우리는 하면 전남하고 시작하자. 봉진이가 임시 주장을 좀 맡아서 봉진이가 외쳐서 스타트를 하자고. 근데 목소리 작게 하면은 그냥 운동 안 하고 다시 또 들어갈 거야. 알겠지?
그럼 작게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 그럼 들어가. 자.
갑니다.
우리는 전남! 오, 좋았어. 오, 오케이, 오케이.
크게 패스하면서 움직이는.
그렇지. 쭉, 쭉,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면 한 바퀴. 여기까지요. 선까지 와, 선까지.
좋아, 좋아, 좋아.
선까지 오면 휴식. 어. 그래서 이거 다섯 개를 다섯 개. 응? 이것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같이 해봐요. 가면지 옆에서 같이 해봐.
하고 그대로 이제 이제 런닝만 하면 되니까 스텝이랑.
와.
어떤 훈련인가요?
이거 엉덩이 보강 운동, 엉덩이.
엉덩이 보강.
네, 무릎이 안 좋을 때는 엉덩이, 엉덩이를 좀 보강해주면.
아.
보강 말 그대로 보강을 해야 되는데.
아, 저 새로운 친구도 찍어주세요.
자, 가보자. 삼 일 초 가보자. 삼 일 초.
자, 움직이고 움직이고.
스위치 한 번만 할게. 스위치 한 번만.
감각적으로 감각적으로 골키퍼도 다 해.
가서 가서 이동 이동.
홍진아, 플- 플레이어랑 섞여.
어.
진짜. 야, 영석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하나 없어, 하나 없어. 어, 영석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다시.
다시.
야, 나오지 마.
오케이.
하이.
다시. 해.
헤이. 스탑 드래곤. 잘하지.
자, 오케이.
아, 좋다.
바로 와, 다음 스텝에 잡고. 크로스는 푸시 크로스로 발밑에 쫙 깔아주자. 오케이, go.
아, 시대요.
오케이, 저쪽 나가면 출발. 좋았어.
나이스 용환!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 패스야, 패스. 슈팅 아니라고.
네, 뭐야?
슈팅 아니라고. 나 이거 슈팅 아니라고.
골 못 넣으면 가져가. 오케이, 어, 야, 이거 꺼내주지. 아, 좋다,
뒤에. 바이바이.
하나, 둘, 셋. 없어. 네.
타이.
뭐야, 뭐야?
열리고, 열리고, 헤이, 헤이, 짜이! 야, 아, 준이 씨. 야야야! 열려. 없어, 없어. 그리고 열여덟. 가져. 열아홉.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디자인 동작, 디자인 동작.
술다.
아,
한 판 더. 잡아, 잡아.
아, 가자. 누구부터 찰래?
잡았습니다, 잡았지.
왼쪽부터 오른쪽?
아니요, 아닙니다. 저는 여기. 저 고정입니다.
아, 먼저 차면 얘네들 좋은데.
아! 나이스.
오케이!
일단 뭐 적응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 전 여기 아는 선수도 몇 명 있어가지고 이제 리그 네, 시작하기 전에는 잘 준비해서 팀에 좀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그 체력적으로 좀 많이 뛰시던데 훈련은 좀 안 힘드셨나요?
네. 일단 아직은 좀 걷는 올리는 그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점차 점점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할만해가지고.
어. 마지막으로 그 새해 덕담 한마디.
일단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 고생 많으셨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좋은 한 해가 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뭐 새해 첫 훈련이었는데 뭐 아주 깔끔하게 또 이제 웜업하는 단계여가지고 뭐 이대로 차근차근 잘 올려, 올릴 것 같아요.
그 새해 마지막으로 덕담 한마디 그러면은. 네.
덕담이요? 네. 뭐 덕담이랄 건 없고 올해는 무조건 승격입니다. 네, 승격하겠습니다.